효사랑통합재가센터 급여제공지침 일. 종사자 윤리지침에 대한 교육입니다. 일. 종사자 윤리지침 일 다시 일 기본지침. 어르신이 자율권과 생존권을 가진 존재임을 항상 지각하고 그 존엄성과 가치를 존중하도록 노력하며 개인의 주체성과 자기결정권을 보장하는 데 최선을 다하여 사회적, 경제적, 신체적으로 불리한 여건에서 부당하게 희생되는 일이 없도록 한다. 운영자 및 종사자는 그 실천을 위한 전문 지식과 기술을 습득하고 실천하는 전문가로서의 능력과 품위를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며 다음과 같이 윤리지침을 정하여 준수한다. 근로자 윤리지침은 기관에 비치하여 누구나 볼 수 있도록 하고 근로자에 대한 종사자 윤리지침 교육을 연일회 실시한다. 종사자 윤리지침 기본수칙 일. 차별 종사자는 연령, 성별, 성격, 종교, 경제적 지위, 정치적 신념, 신체 정신적 장애, 기타 개인적 선호 등을 이유로 대상자를 차별 대우하지 않는다. 이. 인권 종사자는 인도주의 정신 및 봉사 정신을 바탕으로 대상자의 인권을 옹호하고 대상자의 자기 결정을 최대한 존중한다. 삼. 허 보고 종사자는 지시에 따라 업무와 보조를 성실히 수행하고 업무의 경과와 결과를 시설장에게 보고한다. 사. 자기개발 종사자는 효율적이고 안전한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지식과 기술을 습득한다. 오. 자기관리 종사자는 업무 수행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건강관리, 복장 및 외모관리 등을 포함하는 자기관리를 철저히 한다. 육. 태도 종사자는 업무 수행 시 항상 친절한 태도와 예의 바른 언행을 실천한다. 칠. 비밀유지 종사자는 수급자의 사생활을 존중하고 업무상 알게 된 개인정보는 비밀을 철저히 유지한다. 팔. 자원확보 종사자는 업무에 관련하여 수급자의 가족, 의사, 간호사 등과 적극적으로 협력한다. 일 다시 종사자의 기본적 윤리기준. 일. 종사자는 케어자로서의 자신이 맡고 있는 업무에 대해 책임을 진다. 이. 종사자는 초심을 귀하게 여기고 매사에 겸손한 태도를 갖는다. 가. 매사에 약속을 지키며 책임 있는 언행과 신뢰받는 행동을 하여야 한다. 나. 자신의 올바른 활동은 모든 종사자를 대표하는 것이라는 마음으로 한다. 삼. 종사자는 지시에 따라 업무와 보조를 성실히 수행하고 업무의 경과와 결과를 보고한다. 사. 종사자는 효율적이고 안전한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지식과 기술을 습득한다. 가. 직무를 수행하는 데 필요한 전문적 지식과 기술을 갖춰야 한다. 나. 보수교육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자기개발의 기회로 삼는다. 다. 자신의 업무 활동을 점검하고 일의 경과를 기록하여 자가평가, 지도받은 내용, 앞으로의 발전 등을 자료로 보관한다. 오. 종사자는 업무에 관련하여 수급자의 가족, 의사, 간호사 등과 적극적으로 협력한다. 가. 센터장이나 간호사와의 협조는 필수적이며 지시가 있을 경우 반드시 따라야 한다. 나. 종사자는 동료, 대상자의 가족과 협조 및 조화를 이루려는 자세를 가져야 한다. 육.
종사자는 법적 윤리적 책임을 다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행위를 범하지 않도록 한다. 가. 할당된 업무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의 비효율성, 무능력, 반복되는 태만. 나. 감독자에 대한 불복종이나 반항. 다. 지시되지 않은 비도덕적인 정직하지 못한 행위. 라. 알코올이나 약물 혹은 마약을 복용하고 근무하는 행위. 마. 감독자에게 알리지 않고 근무지를 비우는 행위. 바. 수급자의 기록 또는 직무기록에 대해 고의적으로 위조, 변조하여 기록하는 행위. 사. 다른 사람의 근무를 대신하거나 자신의 근무를 대신해달라고 요구하는 행위. 아. 등급 판정 또는 장기요양 인정 신청을 유도하는 행위. 일 다시 삼 수급자에 대한 윤리. 일. 종사자는 신체적, 정신적으로 허약하고 도움이 필요한 수급자를 하나의 인격체로 존중한다. 가. 서비스 제공 시 각 수급자의 권리를 이해하고 지켜주며 증진시켜 주어야 한다. 나. 수급자의 종교는 존중되어야 하고 선교의 목적으로 강요해서는 안 된다. 다. 서비스를 제공 전 반드시 수급자의 의사를 확인 후 실행한다. 이. 종사자는 인종, 연령, 성별, 성격, 종교, 경제적 지위, 정치적 신념, 신체 정신적 장애, 기타 개인적 선호 등을 이유로 대상자를 차별 대우하지 않는다. 가. 종사자와 같은 종교를 가진 수급자와 다른 수급자를 차별하여서는 안 된다. 나. 경제적으로 부유한 계층과 소외된 계층의 말투에 있어서 차이가 있어서는 안 된다. 다. 신체적, 정신적 장애를 가진 대상자를 무시하는 언행을 하여서는 안 된다. 삼. 종사자는 친절하고 예의 바른 태도를 갖추려고 노력하고 실천하여야 한다. 가. 수급자와 약속은 반드시 지키며 변경 시 사전 연락을 하여 양해를 구해야 한다. 나. 수급자 앞에서는 피로해하거나 나태한 모습을 보이지 않도록 한다. 다. 수급자에게 유아어, 명령어, 반말 등을 사용하지 않는다. 라. 수급자의 눈높이에 자신의 시선을 맞추고 내려다보지 않도록 한다. 마. 신체 접촉 등은 상황에 맞게 하며 너무 과장되지 않도록 한다. 바. 수급자와 개인적으로 별도의 서비스 계약을 하거나 타 기관에 의뢰하여서는 안 된다. 사. 종사자는 수급자의 사생활을 존중하고 업무상 알게 된 개인정보는 비밀을 유지한다. 가. 종사자는 수급자의 사생활을 존중하고 보호하며 업무 수행 과정에서 얻은 정보에 대해 철저하게 비밀을 유지해야 한다. 나. 종사자는 수급자로부터 들은 내용을 중대한 상황 외에는 발설하지 않도록 한다. 오. 종사자는 수급자에게 다음과 같은 행위를 범하지 않도록 한다. 가. 수급자 혹은 가족들에 대한 언어적, 신체적 폭력행위. 나. 수급자 혹은 가족들의 재산을 고의적으로 파괴하거나 훔치는 행위. 다. 수급자 혹은 가족들로부터 돈을 빌리거나 뇌물 혹은 팁을 받는 행위. 라. 수급자 혹은 가족들에게 물건을 팔거나 영업행위를 하는 행위. 마. 복지용구를 직접 판매 또는 대여하거나 이를 알선하는 행위. 일 다시 사 전문직으로서의 윤리. 일.
우리는 전문가로서의 품위와 자질을 유지하고 자신이 맡고 있는 업무에 대해 책임을 진다. 이. 우리는 어르신의 종교, 인종, 성, 연령, 국적, 결혼 상태, 성 취향, 경제적 지위, 정치적 신념, 정신 신체적 장애, 기타 개인적 선호, 특징, 조건, 지위를 이유로 차별 대우를 하지 않는다. 삼. 우리는 전문가로서 성실하고 공정하게 업무를 수행하며 이 과정에서 어떠한 부당한 압력에도 타협하지 않는다. 사. 우리는 정의 실현과 어르신의 복지 증진에 헌신하며 이를 위한 환경 조성을 국가와 사회에 요구한다. 오. 우리는 전문적 가치와 판단에 따라 업무를 수행함에 있어 기관 내외로부터 부당한 간섭 이나 압력을 받지 않는다. 육. 우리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 전문직으로서의 가치와 권위를 훼손해서는 안 된다. 가. 간호사 윤리 강령. 일. 간호사는 간호 대상자의 국적, 인종, 종교, 사상, 연령, 성별, 정치적, 사회적, 경제적 지위, 성적 취향, 질병과 장애 종류와 정도, 문화적 차이를 불문하고 차별 없는 간호를 제공한다. 이. 간호사는 간호 대상자의 관습, 신념 및 가치관에 근거한 개인적 요구를 존중하여 간호를 제공한다. 삼. 간호사는 간호 대상자의 사생활을 보호하고 비밀을 유지하며 간호에 필요한 정보 공유만을 원칙으로 한다. 사. 간호사는 간호 대상자를 간호의 전 과정에 참여시키며 충분한 정보 제공과 설명으로 간호 대상자가 스스로 의사결정을 하도록 돕는다. 오. 간호사는 취약한 환경에 처해 있는 간호 대상자를 보호하고 돌본다. 육. 간호사는 건강을 위협하는 사회적 유해 환경, 재해, 생태계의 오염으로부터 간호 대상자를 보호하고 건강한 환경을 보존 유지하는 데에 참여한다. 칠. 간호사는 의료와 관련된 전문직 산업체 종사자와 협력할 때 간호 대상자 및 사회에 대한 윤리적 의무를 준수한다. 팔. 간호사는 간호 대상자의 건강과 안전이 위협받는 상황에서 적절한 조치를 취한다. 구. 간호사는 인간 생명의 존엄성과 안전에 위배되는 생명과학기술을 이용한 시술로부터 간호 대상자를 보호한다. 나. 간호조무사 윤리 강령. 일. 간호조무사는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준법정신에 투철하여 국민보건 향상을 위하여 헌신한다. 이. 간호조무사는 환자의 쾌유를 위하여 사명감에 충실하고 정신건강 향상을 위한 조언자가 된다. 삼. 간호조무사는 간호인으로서 자부심과 긍지를 갖고 우리 일터의 발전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한다. 사. 간호조무사는 보건의료인의 일원으로서 공익성을 중시하고 정직한 행동으로 동료 간 상호 협조한다. 오. 간호조무사는 자기개발에 부단히 노력하고 나이팅게일의 숭고한 봉사정신을 실천한다. 다. 사회복지사 윤리강령. 일. 사회복지사는 인본주의 평등주의 사상에 기초하여 모든 인간의 존엄성과 가치를 존중하고 천부의 자유권과 생존권의 보장활동에 헌신한다. 이. 특히 사회적 경제적 약자들의 편에 서서 사회정의와 평등자유와 민주주의의 가치를 실현하는 데 앞장선다.
삼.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의 사회적 지위와 기능을 향상시키기 위해 저들과 함께 일하며 사회제도 개선과 관련된 제반 활동에 주도적으로 참여한다. 사. 사회복지사는 개인의 주체성과 자기결정권을 보장하는 데 최선을 다하고 어떠한 여건에서도 개인이 부당하게 희생되는 일이 없도록 한다. 오. 이러한 사명을 실천하기 위하여 전문적 지식과 기술을 개발하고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는 전문가로서의 능력과 품위를 유지하기 위해 노력한다. 요양보호사 윤리강령. 일. 요양보호사는 인종, 연령, 성별, 성격, 종교, 경제적 지위, 정치적 신념, 신체정신적 장애, 기타 개인적 선호 등을 이유로 대상자를 차별 대우하지 않는다. 이. 요양보호사는 인도주의 정신 및 봉사 정신을 바탕으로 대상자의 인권을 옹호하고 대상자의 자기 결정을 최대한 존중한다. 삼. 요양보호사는 지시에 따라 업무와 보조를 성실히 수행하고 업무의 경과와 결과를 시설장 또는 관리 책임자에게 보고한다. 사. 요양보호사는 효율적으로 안전하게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지식과 기술을 습득한다. 오. 요양보호사는 업무 수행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건강관리, 복장 및 청결관리 등을 포함하여 자기관리를 철저히 한다. 육. 요양보호사는 업무 수행 시 항상 친절한 태도로 예의 바르게 행동한다. 칠. 요양보호사는 대상자의 사생활을 존중하고 업무상 알게 된 개인정보를 비밀로 유지한다. 팔. 요양보호사는 업무와 관련하여 대상자의 가족, 의사, 간호사, 사회복지사 등과 적극적으로 협력한다. 이상으로 급여 제공 지침 일, 종사자 윤리 지침에 대한 교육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